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뭘 하고 계실까요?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통하여 이루고 싶어하는 우리의 꿈보다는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꿈이 항상 더 크다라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꿈꾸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다릴 수 있는, 있는 건가 하는 거죠. 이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계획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기특하게도 자기들이 그렇게 따르겠다라는 결단을 합니다. 십구 장 팔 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그렇게 처음 삼 일 동안은 이스라엘 백성이 기다리며 하나님의 계획이 실행될 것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모세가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과 대화를 하는 것이 삼 일이 아니라 사십 일이 걸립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이 지쳐가죠. 결국 그들이 그 지침과 조급함 속에서 만들어낸 것은 황금 송아지였습니다. 우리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데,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우리를 위하여 계획과 꿈을 만들어내시는데 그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가 세상의 방법들을 동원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돈에 의지하고 싶어하고 사람들에게 의지하기 시작하죠. 고통 가운데서 나를 도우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내 멋대로 나를 도울 하나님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그런 식으로 만들어낸 황금 송아지가 우리 마음에 혹은 우리 집에 수십 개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시내 광야에서 머무는 사십 일 동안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저 유명한 십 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시고요. 이십일 장부터는 이스라엘 백성을 제사장 나라가 될 율법을 주시고요. 이십오 장부터는 이스라엘 백성을 거룩하게 하는 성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 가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머무르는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노신 것이 아니라 모세와 함께 사십 일 동안 거룩한 백성을 만드실 계획을 말씀하고 계셨던 거예요. 이들이 어떻게 더 정의로운 백성이 될 것인가? 이들이 어떻게 이웃의 아픔을 이해하는 민족이 될 것인가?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인가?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며 우리를 위한 계획을 진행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율법을 받았고요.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떠돌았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얼마만큼의 광야가 필요한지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계획이 향기롭게 숙성되는 곳이에요. 우리가 고통 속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계획은 진행 중이고 결국 하나님은 그 모든 계획을 성취하실 줄로 믿습니다. 고통 속에서 꼼짝도 못하는 것은 우리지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여전히 우리를 위한 계획을 세우고 계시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꿈보다 훨씬 더 큰 꿈을 꾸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다 힘들지만 그럴수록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고 계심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견뎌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